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7장 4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페이지수로 359페이지 정도 했습니다. 히브리서 7장 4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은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네. 이 시간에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는 아마 우리가의 정체성이, 우리가 누구인지 어떤 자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알 수 있는 말씀일 것입니다. 이 제목을, 오늘 설교 제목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놀랍다. 와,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야? 기쁘다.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드십니까? 아니면 2번 아무런 감흥이 없다. 뭐 그런가 보지. 뭐 예전에도 들었던 말씀인데. 아니면 3번 부담스럽다. 내가 왕 같은 제사장이야? 제사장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거야? 또는 4번 그럼 왕 같은 제사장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궁금하다. 그렇게 살아보고 싶다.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이 마음들이 오늘 말씀을 다 듣고 끝날 때쯤에는 잘 정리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계속해서 수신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하심, 뛰어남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편지를 받아볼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 있댔죠? 어떤 핍박과 환난도 있으면서 그들의 믿음이 약해져서 오랜 기간 동안 그렇게 핍박을 받으니까 잠시 잠깐이면 그냥 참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오랜 기간 지속되니까 그들은 점점 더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또 그들의 믿음마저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을 이제 내려놓고 그냥 원래 조상들부터 믿던 그 유대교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모세를 따르려고 하고 또 모세에게 율법을 전해준 천사를 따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서론부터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의 조상들보다도 뛰어난 분이고 천사보다 뛰어난 분이고 모세보다도 뛰어난 분이며 또 여호수아가 너희 조상들을 가나안 땅에 안식에 들어가는 것보다 예수님은 더 영원한 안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분이다 라고 이제 그 우월성에 대해서, 예수님의 우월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4장 14절부터 이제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도 다른 대제사장보다 뛰어난 그 탁월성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할 거고, 이후에 그럼 대제사장으로서 어떤 사역을, 놀라운 위대한 사역을 이루어 주셨는지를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설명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에 5장 5절에서 10절 말씀을 통해서 그때도 멜기세덱의 이야기를 했고, 또 멜기세덱과 같은 계열을 따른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복습하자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왜 오셔야 했는가? 그냥 왕으로 또는 메시아 또는 선지자로만 이 땅에 오셔도 되는데, 예수님은 그러면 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야 했는가? 그건 중요하다고 그랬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을 완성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또 아픔과 고통과 그런 모든 슬픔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셔야만 했고, 거기에서 그 긍휼의 사랑을 이 세상에 가득하게 가득 채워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긍휼의 사랑이 풍성한 나라인데 그 사랑을 나타내고 싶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회장 이야기를 하면서 자녀를 그 회장직을, 그 회사를 물려받기 위해서 그 경영 수업을 받고 있는 예수님, 또 우리도 역시 그런 경영 고통 가운데 있다면 우리에게도 그런 기대가 크시고 긍휼의 사랑을, 더 큰 긍휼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런 위로자로 살아가기를 기대하시는 것이고, 우리 역시 경영 수업을 잘 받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의 경영 수업을 잘 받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장을 대변하시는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변호해 주시고 또 우리가 심지어 힘들어서 기도하지 못할 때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성부 하나님께 또 아뢰고 이루어질 수 있는 중보하시는 중보자로 오시기 위해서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동일하게 지금 이제 그 사이에 5장 11절부터 6장 끝절까지를 지난 일주일 또 새벽 예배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딱 오늘 일주일이 지난 오늘 다시 똑같이 멜기세덱의 이야기, 그 이어지는 이야기에서 또 다시 오늘 본문이 좀 배정이 됐습니다. 제가 의도하지 않고 미리 또 연구하지 않고 저도 하루하루 그때 연구해서 새벽에 말씀 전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좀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이어지더라고요. 지난 일주일간 새벽에 살펴본 말씀은 그럼 무엇입니까? 잠시 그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제사장직을, 예수님의 제사장직을 설명하다가 잠시 멈추고 히브리서자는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씀을 결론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뒷부분에 가면 그러면 뛰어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그 부분을 이야기할 텐데 잠시 멈추고 너희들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한다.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에 머물러 있는, 즉 그 초보라는 것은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알고 있는, 또 그냥 어느 정도 믿고 있는 그런 낮은 수준의 그런 믿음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지 마라. 그러다가 오히려 너희들은 구원에서 떨어져 나갈 수도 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들은 더 단단한 것을 먹을 수 있는, 이제 어린아이, 더 이상 어린아이 같지 않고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한다라고 강력하게 그가 말하고 싶은 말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힘들지만 인내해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인내함으로 그 약속의 기업들을 받았다. 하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6장을 마무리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다시 멜기세덱과 연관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그러면서 그 아브라함이 브릿지, 다리 역할을 해서 다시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으로 이야기가 전환이 돼서 이제 7장의 말씀을 전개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제 7장 지난 금요일 새벽에 살펴본 말씀 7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해서 이제 멜기세덱이 어떤 자인지 다시 한번 더 구체적으로 앞서서 5장 4절에서 10절, 5장 10절까지, 5장 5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도 멜기세덱 계열을 따른 예수님, 예수님의 제사장직에 대해서 말씀했지만 더 구체적으로 멜기세덱이 어떤 자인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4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거기에만 사실 멜기세덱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물론 시편 110편 4절에도 간단하게 멜기세덱에 대해서 그냥 인용한 말이 한 구절이 있지만 사실 멜기세덱에서 알 수 있는 다른 성경 구절은 없습니다. 창세기 14장 18절에서 20절 말씀에 이제 아브라함과의 관계를 통해서 멜기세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조카 롯이 잡혀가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이제 조카 롯을 잡아가자 다시 조카 롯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싸움에 나갔고 큰 승리를 거두고 돌아옵니다. 그때 멜기세덱이 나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해주고 그 다음에 그러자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자신을 축복해준 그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리죠. 모든 전리품 중에서 10분의 1을 취해서 그 멜기세덱에게 전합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저자는 그럼 우리의 믿음의 조상, 우리가 존경하고 따르는 레위 지파보다도 앞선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레위 자손들이 나왔고 우리가 그를 제사장으로 또는 그 중에 나온 대제사장을 존경하면서 그에게 우리의 죄를 아뢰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는 제사장을 통해서, 대제사장을 통해서 속죄함을 또 얻고 있는데 그보다 뛰어난 조상인 아브라함, 그런데 그 아브라함보다 더 뛰어난 멜기세덱을 축복할 정도로 또 11조를 받을 정도로 더 뛰어난 멜기세덱에 대해서 그 아브라함과 멜기세덱의 관계를 언급한 창세기 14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인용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라고 하는데 샬렘은 샬롬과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어서 평화, 그래서 평화의 왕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 예루살렘을 또 다른 표현으로 줄여서 뭐 이렇게 또 다른 표현으로 살렘 이렇게 하는데 그 당시에 아직 왕정 시대가 되기 전에 족장 시대에도 이미 예루살렘의 왕으로 그렇게 멜기세덱이 존재했고 그는 왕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과 백성들을 연결하는 중보자로 제사장으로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 뭐 royal priesthood 뭐 해가지고 그래서 왕이면서 신분이 두 가지 신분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거죠. 왕이면서 동시에 또 제사장이기도 한 거죠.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의 그 신분을 또 잘 설명하기에 적합한 인물인 것입니다. 왕으로 하면 왕으로 왔지 또 이렇게 분리되어 있었지 않습니까? 이 신약 시대는 왕은 왕이고 제사장은 제사장인데 동일한 동시에 두 가지 직분을 다 가지고 있는 예수님으로 소개하기에 멜기세덱, 그래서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멜기세덱의 후손이라는 게 아니라 멜기세덱과 같은 그런 계통, 왕이면서도 제사장인 예수님이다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멜기세덱의 모든 레위 제사장들보다 뛰어남을 이야기하는 그 논리가 오늘 본문에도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에게, 레위 자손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서 11조를 받았다라는 것은 레위 조상도, 레위들도, 레위 지파의 레위 제사장들도 그들은 11조를 사실 백성들로부터만 받는 자들인데 영원한 산자라고 하는 그 자에게 주었다. 그래서 11조를 바치는 걸 보니까 받는 자가 더 높은 거니까 멜기세덱이 더 높다라는 이야기. 또 아브라함을 축복했다라는 것. 축복은 높은 자가 낮은 자에게 축복을 빌어주는 건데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으로부터 축복을 받았다라는 것은 멜기세덱이 더 높다라는 것이다. 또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건 3절 말씀에 멜기세덱의 영원한 대제사장직을 이야기합니다. 이 영원성에 대해서는 약간 우리가 또 논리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그 당시 1세기 랍비들이 성경 해석 방법에 의해서 히브리서 저자도 설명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것은 성경 해석의 중요한 기준은 그 당시 랍비들이 성경을 해석할 때 토라에 없는 것, 즉 성경에 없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원리를 적용했습니다. 모든 것은 다 설명이 되어 있는데 성경 말씀에 토라에 설명되어 있는데 여기에 없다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그런데 앞서 멜기세덱에 대한 말씀이 그 창세기 14장 18절에 20절에만 딱 나와 있다 그랬잖아요. 어떻게 출생했는지도 설명이 되어 있지 않고 어떻게 죽은 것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죽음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이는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영원히 살아있는 존재로. 그래서 물론 어떤 학자들은 그 구약 시대에 이미 뭐 임하신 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으로도 막 해석하려고 하는데 그건 조금 무리도 있을 수 있고요. 왜냐하면 뒤이어서 보면 그의 영원성이 누구에게, 그의 하나님의 아들을 닮아서 그의 제사장직이 영원하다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아들이어서 영원하다 이랬으면 예수님인데 예수님이랑은 또 다른 인물이라는 거죠. 그는 앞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고 선포하게 오셨던 것처럼 어쩌면 멜기세덱은 하나님께서 보낸 자, 뭐 천사일 수도 있고 오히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맞겠죠. 예수님을 예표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자라는 것이죠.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그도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가 성경에는 아무리 찾아봐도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으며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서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 라고 설명합니다. 그의 제사장은 그럼 영원한 거야. 끝을 우리가 못 봤잖아 라고 이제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것은 없는 것인데 그는 그렇게 영원한데 전제 조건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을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는 거야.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영원해야 그가 영원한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을 닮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영원하지 않은 분이야. 그렇다면 그의 제사장직도 영원성이 보장받지 못합니다. 어쨌든 세 번째, 일반 레위 계통을 따르는 레위 자손의 제사장보다 멜기세덱이 더 뛰어나다라는 것은 그에게는 제사장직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반 레위인들은 어떻습니까? 죽죠. 죽으면 그 가문의 뭐 아들들에게 계통 전승이 되죠. 물론 하나님께서 임명해서 세우라고 하는 자를 뭐 대제사장으로 세우고 그렇게 하겠지만 어쨌든 영원하진 않습니다. 죽습니다. 일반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은 죽지만 멜기세덱의 제사장직은 끝이 없기 때문에 그는 영원하기 때문에 더 일반 레위 제사장보다 더 뛰어난 분이다. 멜기세덱의 그 우월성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난 새벽에도 말씀드렸듯이 멜기세덱이 일반 레위 제사장보다 뛰어난데 아까도 그 멜기세덱의 영원성이 누구에 따라 달려있다고 그랬습니까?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에 딸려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이 멜기세덱보다도 더 뛰어난 분이라는 거죠. 그렇게 논리를 지금 히브리서 저자는 논리를 전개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멜기세덱을 소개하면서 멜기세덱은 네 조상 아브라함, 네 레위 지파의 조상인 아브라함보다도 더 뛰어난 분이었어. 그러니까 너희 레위 지파 제사장들보다 더 뛰어난 제사장이 멜기세덱이야. 그런데 그 멜기세덱은 그의 영원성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에 달려있어. 그러니까 예수님은 멜기세덱보다도 더 뛰어난 제사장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의 영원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뛰어난 제사장인지를 이 히브리서 저자는 소개를 하고, 이제 그의 본격적으로 그럼 그렇게 뛰어나신 분이 어떤 일을 이루어 주셨는지 그의 사역을, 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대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이제 소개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러면 지난주에 설교를 한 거와 좀 다른 게 뭐지라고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동일한 거의 비슷한 본문을 하게 하셔서, 그래서 제목을 처음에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지난주 설교가 그랬는데 이번엔 two를 붙여야 되나 <laughs> 이렇게 설교 제목을 처음에 정했다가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것이, 생각나게 하신 것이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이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우리의 신분을 나타낼 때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다라고 했는데, 그 표현을 생각하게 됐고, 멜기세덱이 왕 같은 제사장이었는데, 왕이면서 제사장이었는데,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멜기세덱과 동일하게 왕이면서 제사장이라고 그렇게 우리의 신분을 소개하고 있네. 그 말씀이 좀 떠오르게 됐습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제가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우리가 아마 구약 시대라면 제사장들 보면서, 특히 대제사장을 보면서 되게 존경의 마음을 표현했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제사장을 통해서 또 대제사장을 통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그것을 통과하는 사람. 그래서 제사장들에게는 더 높은 거룩성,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살펴봐서 알다시피 더 높은 거룩, 엄격한 거룩함, 엄격한 구별됨이 요구되었던 신분이 제사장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다고, 그것도 왕의 계통을 따르는 왕의 신분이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 왕으로 우리도 상속자로 부르심을 받았고, 동시에 제사장의 직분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하나님의 그 우리를 놀라운 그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부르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아름다운 그 놀라운 긍휼의 사랑을 선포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적용으로 좀 제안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이 2장 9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첫째는 제사장이 거룩함, 더 큰 거룩함이 요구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거룩한 삶을 기대하신다라는 것이죠. 구별된 삶, 일반 백성들보다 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했던. 그래서 우리는 일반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살아야 된다고 하지만 어쩌면 그 도덕성보다도 더 도덕적으로 살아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구별됨, 어디에 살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게 거룩함이거든요. 뭔가 이게 금욕적인 삶을 살았다고 해서 그가 거룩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신분에 맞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빛과 소금의 삶을 살고 있느냐, 그게 거룩함입니다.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제사장이, 예수님도 제사장으로 왜 오셔야 했는가? 왜 대제사장으로 오셨나? 우리 인간을 대변해주는 변호자로, 중보자로 오신 거라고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중보자로, 다른 사람들의 중보자로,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위로자로, 우리 긍휼의 사랑을 먼저 우리가 경험하게 하셨으니 그 긍휼의 사랑을 또 흘려보낼 수 있고 위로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을 내가 먼저 겪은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믿음 안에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우리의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위로자로, 그래서 그 사람이 너무 힘들어서 기도하지 못할 때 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대신 기도해 줄 수 있는 중보자로 우리를 하나님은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자로 또 축복의 통로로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 베드로전서 2장 9절 끝부분처럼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면서 그가 하나님 앞으로 올 수 있도록 인도하는 그 축복의 연결다리, 통로로서 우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고, 동시에 다른 사람에게 축복을 빌어줄 수 있는 그런 특권이 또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복을 빌어주는, 하나님의 복을 빌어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지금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멜기세덱이 어떤 자인지 소개를 받았습니다. 그는 평화의 살렘 왕이고 또 대제사장으로, 그렇게 왕이자 제사장으로 보시면 그는 일반 레위인보다 더 뛰어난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도 그의 영원성이, 그의 대제사장직의 영원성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 달렸기 때문에 하나님보다는 높지 못하고, 예수님보다는 높지 못하고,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뛰어난 제사장이라는 것을 우리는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렇게 존경받는 아브라함보다도 뛰어나고 존경받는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보다도 더 뛰어난 멜기세덱, 그와 같은 직분을, 신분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멜기세덱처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중보자로, 위로자로 살아가며 다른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이자 축복하는 자로 우리는 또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또 하지만 우리의 영원성은 우리도 역시 멜기세덱처럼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 그 힘의 근원이, 우리의 신분의 시작됨과 또 유지됨이 예수님께 달려있으므로 우리는 또 예수님을 날마다 더 잘 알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그렇게 어린아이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서 저자가 강조했던 것처럼 날마다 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가고 경험해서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우리도 그 사랑을 이제는 더 이상 어린아이 수준이 아니라 선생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자로 그렇게 세워져 갈 것입니다. 우리의 그 어쩌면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놀랍죠. 우리에게도 멜기세덱과 같은 직분을 주셨단 말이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단 말이야. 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제사장들보다 뛰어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채울하셔서 능히 우리의 모든 심정을 다 아시며 능히 위로하실 수 있는 주님께 담대히 나아가오니 오늘도 우리의 상한 심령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회복시켜 주옵소서. 또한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기대대로, 하나님의 그 축복대로 우리도 거룩한 삶, 또 다른 사람을 위로하며 또 중보할 수 있는 중보자로, 또 다른 사람을 주님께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며 우리를 그런 복된 삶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